자, 구백사십구 번이야. 어, 지금 그림과 같이 크기가 같은 정육면체 모양의 투명한 유리상자 이십사 개로 직육면체를 만들었어. 다 비추는 거야. 이 중에서 여섯 개의 유리상자를 크, 같은 크기의 정육면체 모양의 검은색 유리상자로 바꿀 때 이 중에 여섯 개를 바꾼대. 검은색으로. 그랬을 때 직면체 위에서 본 모양, 얘가 옆에서 본 모양, 오른쪽 옆에서 본 모양이 이렇대. 일, 이. 어, 일, 이가 되도록 바꾸는 방법의 수를 구하라. 여섯 개를 지금 바꾸는 거야. 여섯 개를. 지금 정면에서 위에서 보면, 위에서 보면 어떻게 보이냐면, 위에서 보면 이렇게 보여. 이렇게 색칠, 까맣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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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맣게. 이렇게 보이거든. 위에서 보면, 위에서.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바꾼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여기 있지, 여기. 여기 얘는 얘는 지금 어디냐면 여기 위에서 보는 거야. 여기 위에서. 여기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면 까맣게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아래에 어딘가에 일 층 아니면 이 층 아니면 삼 층 세 개 중에 하나에 지금 까만색으로 바뀌어 있는 거야. 까만색 정육면체로. 음. 그 다음에 여기도, 여기도 하나, 일 층 아니면 이 층 아니면 삼 층 하나에 까만색 유리상자가 있는 거고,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는 없어. 여기는 없어. 응? 없어. 그리고 오른쪽 옆에서 볼 때는 이렇게 생긴대. 오른쪽 옆에서 보면, 오른쪽 옆에서 보면 이런 모양이래. 지금 삼 층이야, 얘가. 삼 층. 오른쪽 옆에서 보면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어. 오른쪽 옆에서 보면. 그런데 다섯 개밖에 없잖아. 그지? 여섯 개를 까만색으로 바꿨는데 다섯 개밖에 안 보이지. 이유가 뭘까? 어, 어떤 한쪽은, 어떤 한쪽은 두 개가 지금 겹쳐 있는 거야. 그런데 얘들 두 개를 봐보면, 여기하고 여기 봐보면 얘 두 개, 여기 두 개 있잖아. 얘는 지금 이쪽, 여기에서 바라본 것은 어디에서 바라본 거냐면 여기에서 이렇게 바라본 거거든. 그러니까 여기 두 개는 여기 두 개인 거야. 이해 가니 이 말? 그래서, 그래서 봐봐. 우리 저기 직육면체 모양의 어, 유리상자 직육면체 모양을 한번 그려보면, 그려보면 이렇게 그려보면 하나, 지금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있고, 여기도 삼 층 하나, 둘 이렇게 있단 말이야. 그러면 봐봐. 여기서 봤더니 얘가 까만색으로 보였어. 여기서 봤더니 얘가 까만색으로 보였어. 이쪽에서 봤더니 이렇게 봤더니 위에서 봤더니 얘가 까만색으로 보였어. 얘가 까만색으로 보였어. 그러면 우리 앞에 튀어나온 부분만 생각을 해보면 봐봐, 봐봐. 까만색 정육면체가 여기에 있고 여기에 있고, 그렇지? 봐봐. 여기에서 까만색 보이고 여기에서 까만색 보이려면, 여기에서 까만색 보이고 여기서 까만색 보이려면 여기에 있고 여기에 있고 또는 여기에 있고 여기에 있고 두 가지 방법밖에 없어. 앞에 거는 앞에 거. 이해 가니 이 말? 앞에 거는 여기 여기 아니면 여기 여기 두 가지 방법밖에 없다고. 일단 앞쪽에 있는 이 몇 개요 지금? 열두 개. 열두 개 중에 이렇게 두 개를 까만색으로 바꿨거나 이렇게 두 개를 까만색으로 바꿨거나, 그러니까 두 가지밖에 없어. 이해 가지 이거? 이제 뒤에 거를 이제 확인을 해봐야 돼. 뒤에 거. 자, 이제 지운다. 봐봐. 뒤에 거, 뒤에 거 확인한다. 뒤에 거. 뒤에 거를 확인하면 뒤에 거는 이렇게 생겼거든 지금. 앞에 거를 내가 떼어내버렸어. 떼어내버렸어. 앞에 거. 이렇게 있단 말이야. 근데 여기, 여기가 지금 다 색이 칠해져 있어. 얘는. 여기 보면 여기 색칠, 여기 색, 여기 색, 여기 까만색 이렇게 보인단 말이야. 여기도 까만색, 까만색, 까만색 이렇게 보여. 그러니까 여기에 몇 개가 지금 바뀌어 있냐면 네 개가 바뀌어 있어. 이를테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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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거 되냐 안 되냐? 이렇게 되면 안 돼. 여기서 까만색으로 보여야 돼. 그러니까 한쪽이 세 개 들어있으면 안 돼. 한쪽이 두 개 들어있고 얘가 이렇게 들어있으면 되겠지. 이게 한 가지 경우인 거야. 그러니까 우리 경우의 수를 찾아야 되는데 봐봐. 같은 색이 같은 층에 일 층, 이 층, 삼 층이잖아. 네. 몇 층에 같은 색이 칠해질 것인가? 몇 층에 같은 색이 칠해질 것인가? 이 네 개 중에 일, 이, 삼, 사 중에 같은 층에 같은 층에 까만색이 있는 같은 층에 까만색이 있는 두 개를 골라야 되는 거야. 네 개 중에 두 개를 골라야 돼. 여기는 이 경우는 뭐가 골라진 거야? 일, 이가 골라진 거야. 일, 이가 같은 층에서 어? 까만색이야. 일, 이가. 그러니까 이런 경우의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하면 돼. 이런 경우에는. 이가 먼저 정해져야지. 이가.
자, 이가 일 층, 이 층, 삼 층 아무데나 정해지면 돼. 이가 이렇게 정해졌다. 셋 중에 하나가 정해졌다. 어, 이가 셋 중에 하나 정해졌어. 그러니까 삼. 그 다음에 삼은, 이 삼은 여기 둘 중에 하나가 까만색으로 바뀌어야지. 여기 바뀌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여기 둘 중에 하나 이렇게 바뀐 거야. 이. 그 다음에 요 사는 일. 이렇게. 여기 일은 여기. 이렇게 바뀌는 거야. 이해가니? 먼저 이 사 씨 이의 의미는 뭐야? 일, 이, 삼, 사 중에 두 개를 선택해야 돼. 같은, 같은 층에 까만색으로 바꿀, 같은 층에 까만색으로 바꿀 두 개를 선택해야 돼. 두 개를 선택하고 이제 두 개가 같은 층에 칠해진다면 요거는 이제 경우의 수에서 제외해놓고 얘 정하는 방법 세 가지, 얘 정하는 방법 두 가지, 얘 정하는 방법 한 가지. 이런 식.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몇, 얼마야? 얘가 육이지. 얘도 육이지. 삼십육인 거야. 얘는 어디, 어디 경우의 수야? 뒤쪽, 뒤쪽. 뒤쪽, 어, 바꾸는 경우의 수야. 아까 앞쪽 바꾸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였어? 두 가지였지? 앞쪽에. 그래서 어, 이 곱하기 삼십육 해서 여기가 칠십이 이렇게 구해지는 거지. 됐니?